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을 좇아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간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기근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갔는데 당장 주어진 것은 평안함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중에서도 그럴 수 있죠. 어떤 분들은 아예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또 거듭나고 나면 만사형통, 모든 것이 탄탄대로일 거라 생각했는데 아이고 그게 아니라고. 더 어려움이 생기고 또 이 교회 생활한다고 핍박받는 일도 더 많아지고, 아 예전에는 교회를 다니든 어디를 다니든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아, 거듭나고 신앙생활 하려니까 왜 이렇게 가만히 나를 두지 않는지, 아, 하나님 말씀대로 했는데 어찌 이렇게 고난이 더 많이 오는지 이상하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신앙생활 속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 왜 그런 줄 아세요? 일단? 그 구원받아서 그래요. <laughs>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예. 자, 여기 아브라함도 하나님 말씀대로 했는데 기근이 왔습니다. 자, 보셔요. 이 기근 어쩌다 우연히 하나님 모르게 생긴 걸까요? 하나님 하나 아니면 하나님 다 아시는 계획 가운데서 생긴 걸까요? 두 번째거든요. 하나님 손바닥 안에 다 있는 겁니다. 우리가요, 하나님 말씀대로 했는데도 더 큰 어려움에 맞닥뜨릴 수도 있는 겁니다. 왜냐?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처신하는지를 하나님 보시기 위함입니다. 내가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처신하는지 하나님께서 보는 시간이 바로 그 시간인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대로 가나안 땅에 내려왔습니다. 거기서 좀 더 버텨야 되는데, 아, 죽더라도 거기서 버텨야 되는데 기근이 심하니까 애굽으로 내려간 겁니다. 애굽으로 내려간 것은 아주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고 거기에만 순종하면 돼요. 뭐 기회가 되면 애굽으로 가라 이 말씀이 없으셨거든요. 그냥 가나안 땅에서 죽으나 사나 하나님 처분 기다리고 거기서 살았어야 되는 겁니다. 왜냐? 기근이 심해도 하나님 도와주시겠지 뭐, 하나님 다 아시는데 뭐, 애굽으로 내려가면 안 되는 거였어요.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던 겁니다. 우리가요, 말씀대로 하면 어려움이 닥칠 게 뻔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대로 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피할 길이 무엇인지를 그때 발견하는 거예요. 내 계획대로 내 생각대로 머리 굴려서 다 해놓고 아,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는 것 같다고. 당연하죠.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는 분인 겁니다. 감당치 못할 것 같은 상황에 하나님은 개입하시는 거예요. 그때 제삼의 길을 보여주시는 거거든요. 말씀대로 했을 때 어려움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이 기근 때문에 딱 애굽으로 내려간 거예요. 내려가자마자 문제가 생기죠. 가자마자 거짓말할 수밖에 없게 됐잖아요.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물론 맞습니다만 아내잖아요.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게 되고, 자칫하면은 바로 왕에게 아내를 뺏길 뻔했습니다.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비록 아브라함이 딱 돌이키고 나왔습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많은 재물을 이끌고는 나왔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애굽에 내려갔습니다. 자, 경제적으로 무언가는 얻었습니다. 그런데 신앙적으로는 엄청나게 손실을 보게 된 거예요, 사실은요. 돈은 좀 구했을지 모르겠지만 신앙적으로는 어려움을 겪게 된 겁니다. 먹고 사는 문제, 누구의 삶 속에서나 뗄래야 뗄 수 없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신앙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을 포기한다면 돈은 좀 벌지 모르겠지만 신앙적으로는 손해보게 돼 있는 거예요. 보세요. 아브라함이 그 기근 때문에 그것을 참지 못하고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적어도 큰 두 가지 결과를 얻게 됩니다. 첫 번째는요, 애굽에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길에 하갈, 이방인 몸종을 데리고 오게 됩니다. 그 하갈로 말미암아 이스마엘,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수천 년간 민족적인 얼마나 갈등을, 큰 갈등을 갖게 돼요. 집안에 어떻게 보면 골칫덩어리 하나를 데리고 온 거나 마찬가지 상황이 된 겁니다. 그죠? 또 한 가지는요, 조카 롯하고 상관이 있습니다. 이 조카 롯을 같이 데리고 내려갔었던 거예요. 이집트는 그 당시에 지금 뭐랄까 뉴욕처럼 가장 화려한 그런 도시, 그런 국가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집트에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신앙이 회복됐지만 롯은 훨씬 젊었잖아요. 거기서 빠져나오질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의 모습을 보면은요. 결국 도시 생활을 버리지 못하고 다시 소돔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 마음 밑바닥에는 애굽 땅에서 보고 온 화려한 것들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
결국 그 롯은 세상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을 버리지 못하고 아브라함을 떠나게 되잖아요. 애굽에 내려갔다 왔던 일이 그 마음속에 남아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 기근 좀 믿음으로 버티면 되는데 그거 못 버티고 애굽으로 잠깐 내려갔다 오면서 돈은 좀 벌었을지 모르겠지만 그 집안에 자기 조카에게 있어서 신앙적으로는 막심한 손해를 본 것이다 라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도요, 잘 생각해 보세요. 나는 정말 말씀대로 하고 있는데 뭔가 어려움이 닥치고 예기치 못한 생각, 생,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그때 생각해야 됩니다. 아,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처신하는지 지금 우리 하나님이 나를 보시려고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맞아요. 그래서 늘 주님과 의논하고 그 속에서 움직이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 자기 계획, 눈에 보이는 대로 경제적인 문제, 먹고 사는 문제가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단순히 그것 때문에 함부로 움직이면은 이후에는 더 큰 손해가, 예기치 못한 손해를 갖고 있었다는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주님 말씀의 인도에서 인도한 받아 믿음으로 가나안 땅에 갔는데 기근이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 당대 제자들도 유사한 일이 있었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먼저 제안하셨습니다. 저 강, 바다 건너 가자. 그죠? 배를 탔습니다. 예수님 주무셨습니다. 근데 풍랑이 불었습니다. 제자들이 참다 참다 참다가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주님, 우리 죽게 됐습니다. 그 마음속에 뭐가 있을까요? 아니, 주님 왜 가자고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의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자, 주님이 거기 계신데, 더군다나 주님이 가자고 하신 길인데 그 조금 바람 불고 풍랑 불었다고 주님 흔들어 깨우는 거 보셔요. 그런데 그것이 그들에겐 필요했던 겁니다. 우리 마가복음 사 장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오 절. 그날 저물 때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저희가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부딪혀 배에 들어와 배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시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가로되 선생님이여, 우리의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저희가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저가 뉘기에 바람과 바다라도 순종하는고 하였더라. 예. 주님께서 먼저 계획하신 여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도 고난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주님께서 가자 하신 길이죠. 더군다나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길입니다. 우리 인생에게도요, 인생에게도 거듭난 이후에 주님이 딱 승선을 하셨습니다. 바람에 나와 나는 겨와 같은 인생이 아니라 소망의 항구, 항구, 목적지를 갖고 천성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인생이 된 거거든요. 때로는 큰 광풍이 불어서 내 삶을 흔들어 놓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요? 사실 제자들에게 이 과정은 필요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사십일 절의 제자들의 고백처럼 저가 뉘기에 주님이 가까이 계셨지만 주님이 진짜 어떤 분인지는 쉽게 생각을 안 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으로 바람과 바다를 잠잠케 하시는 주님을 봤죠? 그리고 자기들의 믿음 없음을 보았지요? 그 속에서 도대체 저분이 누구시길래? 주님을 안다고는 하지만 깊이 있게 생각은 안 해본 겁니다. 그들에게는 이 과정이 필요했던 겁니다. 비로소 하, 저분이 도대체 누구시길래? 바람과 바다라, 파도도 순종하는 거, 그것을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주님이 주무시고 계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 그럴 수 있습니다. 아, 주님, 나 이렇게 힘든데, 저 이거 꽤 오래됐는데 왜 주님 안 도와주시나? 주님요, 몰라서 그러신 게 아니에요. 주님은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때가 되면 개입하시는 겁니다. 때가 되면 개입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절대 때를 놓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자기 자식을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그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 분입니다. 아, 인생은요, 자기 자식 차에 안 태우고도 출발할 수 있어요. <laughs> 근데 하나님은요, 절대 때를 놓치는 분이 아닌 거예요.
왜 지금 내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 침묵하고 계시느냐? 몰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신, 하나님 개입하실 때가 아직 안 된 거예요. 기다려야 됩니다. 오직 믿음 갖고 나를 돌아보고 고난 가운데서 진짜 믿음이 드러나는 거기 때문에 내게 좋은 기회를 주셨다 생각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 제자들처럼 내 자신을 안다고 하지만 모르거든요. 내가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믿음 없이 사는 사람들처럼 살 때도 꽤 많이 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걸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후에 주님의 개입함을 알게 되고 주님을 더욱 크게 찬송하게 될 겁니다. 주님이 계획하신 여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계획, 내 생각대로 할 때 주어지는 징계나 어려움 말고요. 주님 말씀대로 할 때도 주님 허락하신 그 속에서 고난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을 때 애굽으로 잠깐 내려갔습니다. 이건 뭘 얘기하는 걸까요? 어떤 경우에도 물질적인 문제가 하나님 말씀에 우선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실 모든 사람들에게 경제적인 문제는 다가옵니다. 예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있을 겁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는지를 보고 배울 필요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 보면은 물질적으로 더 어려질 수도 있습니다. 해야 될 일이 많잖아요. 그렇지만 나의 도움이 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것까지 맡길 수 있는 믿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 눈에 하나님 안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 보이잖아요. 야, 잠시 잠깐이지만 아, 저 사람들 하나님 안 믿고도 저렇게 잘 사는데, 아이고, 만일에 그랬다면 그거 반성해야 됩니다. 그럴 리 없겠죠, 구원받은 사람이. 예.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하고 나서 뭐 박수 치고 그 얼마나 기뻐했습니까? 예. 근데 그거 딱 삼 일이었어요. 삼 일 지나니까 물 없다고 그냥 난리 피우고 원망하고 마라에 당도했는데 마실 수 없는 쓴물이었잖아요. 예. 그죠? 쓴물이었습니다. 인생은 쓴 거예요. 그때 한 나뭇가지를 주목하고 나뭇가지를 넣었습니다. 물이 달아졌습니다. 나뭇가지가 뭐죠? 십자가. 쓰디쓴 인생에 십자가가 들어왔을 때 달게 바뀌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그 연속인 겁니다. 십자가를 생각하셔요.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